안녕하세요, 얼렁뚱땅 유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한결이 블랑풀 팬싸에 갔어요, 여러분. 와!
얼렁뚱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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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진이.
사실 갔다 온 지는 좀 됐는데요. 그저께 갔다 왔구나. 그저께 갔다 왔는데 이제서야 영상을 찍는 이유는 뭐냐? 어, 너무 긴장하고 <laughs> 너무 마음을 졸였기 때문에 어, 그동안 어떠한 토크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말이 안 나오는 상태. 어, 지금에서야 한번 카메라를 켜봤다, 이런 느낌입니다. 자, 오늘은 <laughs> 한결이의 최애 음료인 솔의 눈. 머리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이라고? <laughs> 굉장히 시원한 폰트로 적혀있어요. 너무 시원한 폰트 아니냐? 야, 이런 폰트는 어디서 하냐? 솔의 눈 먹으면서 오늘은 한번 토크토크 해볼게요. 캔을 또 딸 때는 살짝 닦아줘야 돼. 알지, 알지? 어, 살짝 닦아줘야 돼. 일단 저는 팬싸가 처음이었고 진짜 내가 이렇게 말을 못하나 싶을 정도로 말을 못하고 왔어요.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아니, 나는 팬싸 가면은 어, 우리 강아지 너무 귀엽다. 이 강아지 귀여운 강아지 누구야? 누구 거야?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어, 제가 팬싸가 처음이라서 <laughs> 이렇게 됨. 진짜 이렇게 됨. 나는 팬싸만 보내준다면 아, 내가 진짜 팬싸장 진짜 어, 뒤집어버리고 내가 진짜 나올 수 있겠는데? 이렇게 딱 생각했는데 절대 그게 그렇게 안 돼. 쉬운 게 아니에요. 그게 아주 그냥. 그거 잘하는 언니들은 진짜 대기업 면접장 가서도 잘하는 언니들이야. 대단해. 대단해 진짜. 근데 다들 잘 말하는 것 같던데 나만 떨렸나? 모르겠다. 제가 일단 첫 팬싸라서 저는 사실 한 십 번 정도를 원했어요. 한 십오 번? 이 정도면은 이제 앞에서 어느 정도 분위기도 좀 가열되고, 뭔지 알죠? 약간 이제 그냥 나도 마음에 준비할 수 있고 앞에 하는 거 보면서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나도 저런 식으로 해야겠다, 이걸 좀 감을 잡으려고 했는데 제가 이 번이 걸렸어요. <laughs> 나 이 번! <laughs> 굉장히 떨리는 거야. 아무 데서도 <laughs> 내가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었는데 진짜 이걸 어디서 해봐요. 아, 진짜 너무 떨렸어. 하여튼 솔의 눈 먹으면서 뭔 맛이야 이거? 아, 무슨 맛이야 이거? 약간 새큼해. 약간 상큼해. 뭐야 이거?
아, 뭐야? 뭐지? 뭐야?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요. 어, 왜 먹는지는 알겠다, 한결이가. 근데 <laughs> 따라 먹고 싶진 않아. 그냥 한 번 정도. 표정이 이렇게 돼. 좋지도 싫지도 않은 표정. <laughs> 이렇게. <laughs> 솔직히 말하면 그냥 아예 드립을 딱 치던가 칠 거면, 진심을 말할 거면 진짜 속사포로 말하던가. 그 둘 중에 하나야. 저는 너무 긴장해가지고 말을 빨리 못했어요. 그 진짜 그 정도로. 아니, 나는 잘생긴 사람이 내 눈앞에 있는데 내가 그렇게 말을 못하게 될 줄 나도 몰랐어요. 진짜. 아, 안녕. 아, 처음, 네, 처음, 팬싸 처음이에요. 막 이렇게 하다가. 아, 근데 한결이 진짜 무대에서 너무 잘하고, 노래도 너무 잘하고, 춤도 너무 잘 추고. <laughs> 어휘력이, 어휘력이 빵이야, 빵. 춤도 너무 잘 추고, 무대에서 너무 잘하고, <laughs> 노래도 너무 좋고. <laughs> 앞으로도 응원할게요. 그래도 이렇게 막 눈 마주쳐주고 마지막에 이렇게 손 들어주고 하는데 애가 너무 잘생긴 거야. 내가 그 잘생김에 진짜 넋을 놔가지고 <laughs> 팬레터를 이렇게 스태프 분한테 이제 전해드리고 와야 됐었는데 그냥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 계시던 스태프 분한테 죄송한데 이것 좀 <laughs> 전해주세요. <laughs> 진짜 그 정도로 잘생겼어요, 여러분. 진짜 나는, 나는 내가 그렇게 말을 못하게 될 줄 몰랐다. 나 정말 나중에 기업 면접에 가서도 그렇게 말을 못하진 않을 거야. 근데 진짜 잘생긴 사람을 보면 말을 잃는다고 하잖아. 나 그 기분을 실감했어. 말을 잃어요, 진짜. Where is my 말? 어, Where is my horse? 이제 솔의눈 한번 먹는 타임. 아우, 나는 팬싸 두 번 다시는 못 가겠다. 아니야, 그래도 다시 한번 기회가 오면 또 가지 또. 그때는 아, 드립 진짜 서른 마흔 다섯 개 장전해 간다. 근데 이번에 준비가 부족했어. 준비 부족이야. 사람이 이래서 항상 준비를 해야 돼. 그러니까 유니콘 보고 온 것 같아. 어, 그 비현실적이에요, 되게. <laughs> 너무 재밌었어, 하지만. 그냥 재밌는 경험 한번 하고 왔다 이런 느낌, 이런 생각, 이런 생각으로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한결이 앞으로도 파이팅!